포인트에 왔습니다. 수로 포인트고요. 오늘 황금 연휴 첫날 토요일 새벽 이른 시간인데요. 오늘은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비 소식이 좀 있어서 우중 낚시가 될 수도 있는데요. 빗방울이 슬슬 떨어지네요. 얼른 자리를 세팅하고 한번 오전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대편성을 미끼를 연결해주고 대편성을 같이 하겠습니다. 오, 오, 뭐야 저거.
목표를 포착했다.
와, 옥수수 두 알 껴놓은 거 찌 기가 막히게 올렸는데 안 걸렸습니다. 아, 좀 느리긴 했는데 카메라 키느라. 아, 왜 안 걸렸지 이거? 다시 옥수수 하나를 깨게 해줬고요. 던져보겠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히게 올렸는데 왜 안 걸렸냐? 이번 찌가 흔들흔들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낭린입니다. 오늘은 수로 포인트에 출조했는데요. 황금 연휴 첫날 토요일 오전입니다. 연휴 내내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돼 있었는데 오늘 새벽에 일찍 눈이 떠져서 그냥 출조했습니다. 오후에 비 소식이 있는데 벌써 이렇게 하늘이 흐리고 해서 비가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파라솔을 다 펴주고 장비 세팅을 마쳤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수로에 수초가 가득 차 있는데요. 말즘, 검정말 이런 게 가득 차 있습니다.
평균 수심은 한 1m가 조금 넘게 나오는 수심이고, 미끼는 옥수수와 지렁이를 이용해서 낚시 중인데 1번, 2번 왼쪽 두 대는 옥수수만을 껴줬고 우측 3번, 4번은 지렁이 한 마리와 옥수수 하나를 짝밥으로 껴줬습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여기 수로에 누가 풀어놓은 건지 4자가 넘는 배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5자가 넘는 누런이 향어도 보았습니다. 일명 물돼지죠. 엄청나게 크고 뚱뚱하던데 그런 놈을 잡기 위해서 한번 오늘은 떡밥도 개서 낚시 미끼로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 낮이기 때문에 4대 모두 찌모습을 촬영하기는 어렵고요. 찌모습은 가운데 2대만 촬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벌써 9시 4분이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오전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건 달려있네? 이거 똑같이 깔짝깔짝 됐는데 달려있네요.
목표를 포착했다.
야, 노란색으로 빛나는 황금붕어였는데 <laughs> 8시쯤 되는 노란색이었는데 빠졌네요. 아, 지금 차에 떡밥 봉지 다 갖다 놓고 주변에 있는 쓰레기 주운 거 차 옆에 치워놓고 커피캔 하나 들고 왔는데 <laughs> 찌가 또 역시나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네요. 잠기는 거 보고 챘는데, 아, 대편성할 때 2번 옥수수찌 올라온 거 한 마리 놓치고 또 바로 놓쳤네. 또 바로바로 잡고 시작하지 못할 망정. 대낮에 찌 모습은 잘 찍고 있는데 잡지를 못하고 있네요. 여기 2번 낚싯대를 옥수수에서 떡밥으로 한번 교체해보는 중입니다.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아, 오전부터 비 내리니까 마음이 되게 불편하네요. 우중낚시를 하게 될 거라는 생각도 하고 나오긴 했는데 막상 파라솔에 비 떨어지니까 짜증부터 확 나네요. 근데 하늘을 보면은 먹구름까지는 아니고 그냥 얇은 회색 구름인 거 보면 많이는 안 내리고 이런 상태로 그냥 하루 종일 내릴 것 같아요.
날이 무더웠으면은 이렇게 흐리고 비 내릴 때 입질이 엄청 들어올 텐데 날이 무덥진 않고 좀 선선해서 어떻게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목표를 포착했다.
와, 이거 엄청 큰데? 월척이겠는데? 감아버리냐 이거? 와, 이거 엄청 큰데? 월척이겠는데? 감아버리냐 이거? 와. <laughs> 첫 수부터 우와, 우와, 허리급입니다.
First blood.
사이즈가 33 정도 되겠네요. 허리급 조금 안 되겠네요. 우와, 엄청난 놈이 나왔습니다. <laughs> 오, 오늘 많이 잡힐 것 같은데 얘는 일단 좀 담아 놓겠습니다. 다시 두 알 깨기 해줬고요. 던져보겠습니다. 비가 제법 많이 내리네요. 하늘은 근데 환한 편인데 제법 쏟아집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진짜 입질 타이밍 미쳤습니다. 풍경사진 좀 찍고 이리저리 찌모습 찍고 딱 카메라 원위치하고 <laughs> 보는데 또 끝까지 쭉 올리네요. 아, 지렁이는 빼고 그냥 옥수수 두 알만 껴줬고요. 다시 던져보겠습니다. 아, 승질나네요. 저거 그냥 완벽하게 그냥 잡는 거였는데 저거. 아, 어떻게 꼭 이렇게 카메라 만질 때 입질 들어오는지. 오늘 좀 아쉬운 게 놓친 입질만 한 3번은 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촬영을 안 하고 그냥 낚시만 했으면 잡을 수 있는 입질들이 많았는데 대편성할 때 들어왔던 입질조차도 그냥 고프로 켜고 고프로에 챔질 찍을 생각을 안 하고 챘으면 그냥 잡은 건데 고프로 카메라 켜질 때까지 기다리다 채느라 늦어서 못 잡은 거거든요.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고 일단 제대로 찍히든 안 찍히든 잡아내는 게 먼저인데 꼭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은 그 온전히 제대로 찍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그런 식으로 놓치게 되고, 아까 3번의 찌올림도 카메라 만지다 놓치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낚시하면은 훨씬 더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촬영을 하면 한 3, 4마리 잡을 거 한 마리 정도 잡습니다. 그러니까 타율이 원래는 한 6할, 7할 나온다고 치면 촬영하면 한 1할 오픈? 2할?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목표를 포착했다.
아우, 뭐 이렇게 큰 자라냐. <laughs> 어우. 야, 등딱지, 씨, 뭐 한 30cm 되겠네. 어우, 잘 빠졌다, 씨. 아, 왜 자라가 자꾸 지나가다가 교통사고가 걸려. 저것도 입에 문 게 아니라 걸려있다 빠진 건데, 발 같은데. 와, 뭐 사자 허리는 될 만한 파워네, 씨. 다시 두 알 껴줬고요. 던져보겠습니다. 아, 자라는 좀 나가라. 아유, 오지마. 빗방울이 좀 거세지고 있고 해서 1번 낚싯대를 그냥 지렁이 미끼로 교체해줘 보는 중입니다. 지렁이는 최대한 여러 마리 동글동글 말릴 수 있도록 굵직한 놈들로 껴줬고요. 던져보겠습니다. 와, 지렁이 쪽 깔짝깔짝 대서 바로 쳤는데 어휴, 딱 예쁘장한 7치네. 왜 이렇게 힘이 좋냐? 7치가.
오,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수컷도 아닌데? 힘은 굉장히 좋은 대비해 사이즈가 좀 많이 자네요. 평소라면은 괜찮은 사이즈겠지만 여기서는 좀 작은 씨알입니다. 케미를 녹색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저는 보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데 카메라에는 좀 촬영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 형광색 주간 케미가 더 잘 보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화면이 작은 카메라 액정으로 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막상 휴대폰이나 컴퓨터로 보면 또 훨씬 잘 보일 수가 있으니까 한번 교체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비가 오는 건지 아까 오전에 비 오기 시작할 때보다 빗방울도 굉장히 굵어졌고 그냥 끊임없이 내리네요. 와, 이젠 비가 정말 세차게 내리는데요. 장마 같네 마치 꼭. 이런 빗줄기를 뚫고 허리급, 사자 이런 대물 하나, 근사한 덩어리 한 마리만 올라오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혹시 알아요? 또 진짜 대물 하나 나올지?
Triple kill.
야, 지렁이찌 꼭까지 쭉 올려놨네요. 아, 이거 또 찍혔으려나? 똑바로. 아우. 아, 또 일곱치 한 수 나왔고요. 성질이 되게 고약한 놈이 나왔네요. 지렁이찌를 쭉 올려서 채 갖고 잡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고프로를 켰는데 챔질하는 영상까지는 깔끔하게 안 찍혔을 것 같아요. 이놈도 일단 담아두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3시 10분입니다. 어느덧 철수 시간이 되었는데요. 디카 배터리가 마지막 배터리인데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배터리까지 전부 소진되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저렇게 급하게 올라왔다 들어가. 아니, 좀 천천히 올라와야지. 저렇게 빠르게 쑥 올라왔다 들어가면은 이거를 주시하고 있던 타이밍 아니면 챔질하기가 어려운데.
목표를 포착했다.
아우 씨.
안녕하세요.
아, 온 신경을 쓰면서 긴장하고 했는데 너야? 아, 진짜 배신감 느낀다. 아, 온 신경을 다 기울여갖고 찌 올라올 때 챘더니 피라미 수컷이네요. 피 흘리는데 바로 살려주겠습니다. 오늘은 수로 포인트에 나와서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요. 새벽에 일찍 깬 후에 바로 준비를 해서 출조했습니다. 오전에 도착해서 대편성을 마치고 낚시를 하는 동안 옥수수 미끼의 첫 수로 월척을 잡아낼 수 있었고요. 그 후에 비가 내리고 지렁이에 두 수를 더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오전 낚시만 하고 정오가 됐을 때쯤에 철수하려고 했는데 비가 일기예보보다 좀 일찍 내리기 시작해서 파라솔이 다 젖은 김에 오후 낚시까지 해봤는데 정오 이후에는 별다른 재미는 보지 못했습니다. 지금 붕어들이 다 다른 곳으로 회유해서 빠져있는 것 같고요. 아마 노을이 지는 시간이 돼서야 다시 입질이 올 거로 생각되는데요. 이제 그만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1번지.
펜타킬.
와, 이건 정말 사이즈 잘다. 6치네, 6치. 어우, 배에 이렇게 상처가 있냐. 6치 붕어가 지렁이찌 쭉 올리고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피라미가 나오냐. 피라미가 또 나왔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방생 가라.